교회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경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악필교정 세 번째 시간, 가에서 하 함께 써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아는 지인과 연락을 하는데 그 지인이 저에게 하는 말이 어, 예전에는 그렇게 악필이었는데 유튜브에 글씨를 쓰는 걸 보고 감탄을 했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아직도 글씨를 잘 쓰기 위해서 연습하는 중이지만 어, 이전에 저는 정말 글씨를 못 썼어요. 얼마나 못 썼냐면 어, 대학교나 대학원에서 시험을 칠 때 손으로 적어서 글을 쓰거든요. 그런데 이제 조교들이 채점을 하려고 제가 쓴 걸 보고는 글씨를 못 알아봐서 저를 불러서 조교 사무실에서 다시 답안지를 그대로 적은 일들이 몇 번 있었어요. 처음에는 글씨를 연습한다고 글씨가 좋아질까 하는 의구심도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다가 글씨 연습을 꾸준히 오랫동안 하게 되면서 지금의 글씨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글씨를 다듬어야 될 것들이 많고 연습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세 번째 시간에 어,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가에서 하 글씨를 써보고, 그리고 댓글로 하이처치님이 남겨주신 것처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써보려고 해요. 어떻게 글씨 연습을 할까? 많은 이론과 내용들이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글씨를 잘 쓰는 사람의 글씨를 보고 그 글씨를 그대로 따라 적는 거예요. 눈으로 사진을 딱 찍듯이 눈으로 딱 보고 그 글씨를 그대로 내 손으로 흉내내보는 것. 이것보다 글씨를 연습하는 좋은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도 글씨를 연습할 때 이론에 대한 공부는 거의 하지 않았어요. 사실 이론은 배워도 금방 지루해서 연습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론을 연습하기보다는 이론에 대한 설명들은 대충 건너뛰고 그 사람의 글씨를 보고 직접 따라 쓰는 연습을 꾸준히 해왔어요. 사실 지금도 어, 글씨를 연습하다가 글씨가 잘 써지지 않을 때는 잘 쓰시는 분들의 글씨를 가서 찾아가서 보고 그분들의 글씨를 흉내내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가에서 하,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하 글쓰기에 가장 기본이 되는 모양을 함께 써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 같이 방안지에 있는 여기 네 칸, 네 칸이 글씨 하나가 위치하는 자리가 되고요. 그 중에 오른쪽에 있는 이 두 칸 안에 대부분의 글씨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맨 오른쪽에 있는 이 축이 세로 글씨에 세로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초록색 앞에 작은 부분에 자음이 오게 되고 여기에 모음이 오게 됩니다. 이런 모양의 글씨들이 바로 아 모음, 야, 어, 여, 이와 같은 모음을 가진 글씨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본 형태의 글씨들은 앞에 자음을 써주고 뒤에 있는 모음의 모양만 바꿔주면 글씨가 바뀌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를 쓰면 가, 여기서 아를 적으면 아가 되고 똑같은 글씨에서 가, 선을 두 개를 그으면 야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형식으로 글씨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 형태를 익히면 아, 야, 어, 여, 이 모양의 글씨는 다 잘 쓸 수 있는 거예요. 주의할 점이 있는데 글씨를 쓸 때 천천히 쓰셔야 되고, 그리고 세로 획은 수직으로 내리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방안지나 아니면 노트를 사용해서 세로 획을 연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시간이 나면 이렇게 세로로 펜으로 아니면 연필로 선을 일직선으로 내리는 연습을 시간이 날 때마다 하고 있어요. 방안지에다가 연습을 하시면 좋고, 혹시나 방안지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줄이 있는 노트를 준비하셔서 노트를 옆으로 눕혀서 세로선을 따라서 아래로 선을 긋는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중요한 건 처음에는 천천히 수직으로 아래로 반듯하게 내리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연습이 좀 되시면 한글 정자체는 위쪽이 꺾어져요. 그래서 꺾어지는 걸 연습, 꺾어지는 것부터 아래로 바르게 내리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세로로 수직으로 선을 내리시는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저와 함께 가에서 하까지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가. 기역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약간 곡선을 그리면서 가다가 여기서 꺾이는 부분이 있어요. 꺾여서 나갑니다. 가. 이 기역을 예쁘게 쓰기가 참 쉽지 않아요. 어, 기역, 지읒, 치읒, 키읔과 같은 자음을 쓸 때 두 가지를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꺾이는 부분을 잘 꺾어야 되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라운드로 내려오다가 곡선으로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방향이 이 방향으로 내려온 게 아니고 이 방향으로 내려와야 해요. 왼쪽 방향으로. 마지막에 꺾이는 부분이 다시 한번 볼까요? 저도 잘 안 되는 거지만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꺾어서 마지막에 왼쪽을 보듯이 글씨 끝이 왼쪽을 보듯이 펜을 마무리를 탁 해주셔야 글씨가 이쁘게 나옵니다. 가. 됐죠? 나를 써볼까요? 어, 나도 똑같이 가와 같이 자음이 여기 가운데 위치를 합니다. 나. 나를 쓸 때 주의할 점은 어, 여기가 끝까지 세로축까지 여기가 떨어지지 않고 오는 거죠. 그죠? 나. 나. 지난번에 알려드린 것처럼 여기 기울어진 기울기와 여기에 기울어진 기울기가 같으면 나는 예쁜 글씨가 됩니다. 나. 다를 써볼까요? 다. 다. 어, 제가 글씨를 쓰면서 한 가지씩 포인트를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리는데 어, 이 포인트를 살리는 게 쉽지 않은 분들은 그냥 직선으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쓰세요. 쓰시고 이런 형태의 글씨가 잘 되시는 분들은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는 포인트들이 글씨마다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글씨를 예쁘게 만들어줘요. 이 포인트 하나가 있고 없고의 글씨의 차이가 커요. 다시 보면 디귿을 그냥 이렇게 쓰는 것과 이렇게 쓰는 것의 차이는 크죠. 네. 똑같이 이렇게 써도 포인트에 따라서 글씨의 모양이 달라집니다. 네. 디귿 같은 경우는 시작할 때 약간 꺾이듯이 대각 사선으로 그어주고 앞으로 글씨를 밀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사선에서 요 여기 이 사선의 이 끝부분까지 길이 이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다. 무슨 말인지 자를 대서 보여드리면 편한데, 예. 여기서 시작하지만 여기 꺾이는 부분의 처음 모양까지 온다는 거야. 이렇게 올라갑니다. 다, 라. 리을은 이렇게 여기가 약간 나오면 예뻐요. 예. 그리고 여기도 끝에서 연결하지 말고 조금 안에서 라. 네, 조금 빨리 가볼까요? 마, 마. 어, 제법 예쁘게 잘 써졌네요. 미음은 양쪽이 약간 사선으로 내려와요. 사선으로 내려오고 아래쪽 받침이 사선을 조금 진하게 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미음은 여기하고 이 부분하고 이 세 부분이 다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사실 쓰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냥 연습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그냥 쓰고, 이렇게 미음이 잘 써지면 그 다음에 포인트 넣는 법을 연습하시면 돼요. 이건 제가 나중에 추후에 포인트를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알려드릴게요. 바. 제가 손가락을 다쳐서 엄지가 위로 올라오게 쓰고 있습니다. 힘이 없기 때문에 바. 네, 니은과 마찬가지로 여기 꺾이는 각도, 여기 꺾이는 각도, 여기 꺾이는 각도가 비슷하면 글씨가 보기가 좋고요. 그리고 이 거리, 비읍의 이 세로 획 두 개의 거리와 이 거리가 일정하면 글씨가 보기가 좋습니다. 사. 사는 가운데서 시작하세요. 가운데서 시작해서 꺾어서 기역과 마찬가지로 왼쪽을 보듯이, 끝이 왼쪽을 보듯이 마무리를 합니다. 사. 사도 마찬가지로 어, 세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하나, 여기가 꺾이죠. 옆쪽을 보고 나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는 여기 왼쪽으로 가는 거, 꺾이는 거 하나, 왼쪽을 보고 나가는 거 둘, 마지막 세 번째는 약간 둥글게 안으로 말리는 이 꼬리예요. 사.
아 써볼까요? 아는 동그라미를 그리는데, 동그라미는, 동그라미는 최대한 둥글게 쓰셔야 돼요. 어, 여기는 다른 방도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동그라미를 둥글게 쓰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은데, 예를 들면 이런 방안지에 이렇게 동그라미 쓰시는 연습을 하면 많이 도움이 되죠. 이렇게 좀 채워서 동그라미를 쓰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둥글게. 네, 그래서 아를 쓸 때는 이 가운데 위치에 왼쪽과 붙여서 이렇게 아를 씁니다. 자, 자, 자자도 마찬가지로 가운데에 왼쪽을 보고 글씨 끝이 가도록, 그리고 시옷과 마찬가지로 약간 안으로 말리듯이 자, 차, 자자와 똑같죠? 차, 카, 카는 어, 가와 똑같습니다. 여기서 가서 꺾고 왼쪽으로 나가고 가운데 꺾이는 쪽으로 선을 하나 더 붙여주면 돼요. 카, 아자차카, 타, 타파 하나 맞네요. 타는 어, 쉽게 말하면 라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가운데 획이 여기 가운데 오게 하면 되거든요. 타, 디귿을 조금 길게 쓰고 가운데를 타, 그죠? 다시 해볼까요? 디귿을 조금 길게 타, 어, 여기 이렇게 오면 좋겠네. 그죠? 타, 파, 아이고 너무 위로 갔죠? 다시 쓸게요. 파, 파, 네, 파 다시 써볼까요? 파, 마지막으로 하.
하. 하는 그때 설명드린 것처럼 어, 가로 획과 이응이 많이 떨어지지 않도록 쓰시는 것이 글씨가 예쁩니다. 하. 그래서 이 기본 형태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하를 쓰실 때 자음의 모양을 익히시고 모음은 무조건 세로 획을 바르게 내리시는 연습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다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귿, 피읍, 히읗을 쓰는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네. 가, 요쪽에, 이쪽에 위치한 데 있어요. 그죠? 앞쪽에 가, 나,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귿, 피읍, 히읗. 네, 이렇게 해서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하까지 한번 적어보았습니다.